삼각형 에이비씨는 한 변 길이, 같은 변 길이가 사입니다. 평행선을 긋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평행선을 긋다 보니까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고, 왜냐면 이런 식으로 평행선을 긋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고 이렇게 평행하니까 평사, 평사, 평사. 그런 다음에 이런 얘기가 있죠. 그럼 이제 변수를 설정할게요. 여기를 A라고 두고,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얘와 얘 곱이 일이니까 여기는 A분의 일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한 변 길이가 사니까 여기는 사 빼기 이런 식으로 두고 다시 얘를 t로 치환할게요. 산술기하 부등식에 의해서 이 t값은 이 이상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와 그 다음에 엘투 비 엠투, 여기 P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P 엠투 엠원 그리고 엔원 엠원 씨 모두가 다 닮음입니다. 그러면 대응되는 변들에 대해서 한번 표현해 보면, 여기가 이제 옆면을 보면은 사라고 잡았을 때 대응되는 변이 얘는 A고요. 그럼 얘는 A분의 일일 거고 얘는 사 빼기 A 더하기 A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면적으로 갈게요. 얘는 사라는 얘의 면적은 모르죠, 차마. 얘의 면적을 모르지. S라고 하면 그 면적을 사에 대응시켰을 때 얘는 A에 대응되고요. 얘는 사에 대해서 A분의 일로 대응이 될 거고, 그럼 얘는 사에 대해서 얘를 t로 치환하는 게 편하겠습니다. 어차피 질문은 뭐를 구하는 거냐면 얘를 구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 길이가 뭐냐고 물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를 사 빼기 t라고 하겠습니다. 얘네들의 합이, 쟤네들의 합이 이거의 절반이라고 했죠. S로 묶, 묶으면 얘네 셋을 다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면 s는 약분될 거고 사의 제곱을 곱해 주고요. 그럼 여기는 a제곱이 될 거고 얘는 a제곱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사 빼기 t의 제곱이 될 텐데 얘를 t로 표현할 수가 있죠. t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t제곱 빼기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티제곱 빼기 팔티 하고 얘가 얼마가 되는 건가? 사, 사, 십육, 십사 플러스 육이 되면서 t값을 구할 수 있게 되죠. t는 삼입니다. 따라서 얘는 십오라고 할 수 있어요. 변형 문제로 이것과 관련지어서 변형 문제로 음, 내신에 자주 나오니까 그래서 한번 선별했습니다. 이런 류의 모의고사 어, 기출문제들, 이건 좀 변형 문제인데 이것 또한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자주 나오는 편이니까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별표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하면 이게 정오각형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각과 이각이 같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요각과 요각이 같을 거고 계속 이렇게 표현을 해봅니다. 또 이니까 또 이렇게 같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이에이잖아요. 그러면 평행선이니까 A, 그럼 여기 A 맞춰야 되고 여기도 A. 아, 그러면 뻗어나가는 이 부분도 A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게 A니까 A니까 A, 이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삼각형을 만들게 되면 한 번 더 보여줄 거예요. 다음 문제에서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닮음은 이런 거죠. A, B, E 순서는 삼 에이랑 에이에이. 그럼 삼 에이랑 에이에이가 이제 실제로 여기 보시면 오 에이가 삼백육십 도다 보니까 삼각형 안에는 A가 다섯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삼 에이입니다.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피에이비라고 설정할 수 있고요. 좀 X라고 잡아갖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이 에이고 여기가 이 에이니까 이면은 여기 길이가 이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X 빼기 이일 거고 대칭적으로 여기 길이도 X 빼기 이일 거고 그럼 여기도 X 빼기 이일 겁니다. 자, 닮은 비로 갈게요. 에이비는 이고 피에이, 피에이라, 피에이는, 피에이는 X 빼기 이죠. 그럼 비는요? 비이는 방금 X라고 써 있었고 에이비는 이입니다. 그래서 X제곱 빼기 이엑스는 사라고 할 수 있고, 그건 이제 좀 이따 쓸 때 뭐 이걸 쓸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를 쓰게 될 텐데요.
자, 둘 중에 하나를 쓰는 식으로 갈 텐데, 어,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그럼 여기 보죠. x제곱 빼기 이엑스, x제곱 빼기 이엑스는 사잖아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요, 여기는 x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이엑스 또 사라고 할 수 있죠. 또 여기까지 보면 x 사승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이엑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간단하게 할 것이, 간단하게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x제곱 대신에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쓰면 되고, 엑스 사승은, 엑스 사승은 여기 제곱하면 되잖아요. 사, 그렇죠? 제곱하니까 사, x제곱인데 x제곱은 이거 쓰는 거죠. 그래서 사 엑스제곱 사, 사, 십육, 이, 이, 사, 이, 팔 엑스 하면은 이게 얼마가 되는 건가? 팔, 십육 엑스요. 사, 사, 십육, 삼십이 되겠죠. 이거를 여기다 써주는 겁니다. 그러면 엑스 사승 대신에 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이 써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의 x제곱이 아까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그랬고, 그리고 육 이렇게 계산해주면 사, 이, 팔. 이게 얼마지 그러면? 사, 이, 팔. 아, 여기 계산 잘못했구나. 다시요. 사, x제곱이고요. 사, 사, 십육, 이, 사, 팔이 십육 엑스네요. 십육 엑스. 십육 엑스가 되니까 여기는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됐어야 되고, 여기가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됐어야 되고, 그러면 구십육에다가 팔이니까 백사 엑스네요. 백사 엑스 더하기 백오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x 넣어야죠. x는 뭐 어디서 할까? 여기서 하면은 근의 공식을 했을 때 일 플러스 루트 오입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오에 백오십이 되니까 이백오십사 더하기 백사 루트 오가 되고, 둘을 빼게 되면 백오십이 되죠. 어차피 한 번 더 연습하려고 했습니다. 이게 모의고사 실제로 나왔던 문제죠. 그럼 방금 전에 했던 거를 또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들자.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들면 정오각형이니까 일, 일 같고요. 다시 일, 일 같으니까 각 같게 계속 갑니다. 이렇게 계속 같게 가요.
이런 식으로 같게 갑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에이에이, 이에이, 여기가 이에이니까 A, 여기가 A니까 A, 그럼 이에이, 오에이는 백팔십, 그거에 맞춰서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또 삼에이, 에이에이 따라서 A, B, E와 그 다음에 여기가 삼에이잖아요. 그래서 P, A, B까지 계속 갑니다. X고요. 그럼 보다시피 여기가 이에이고 여기가 이에이니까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일이죠. 그럼 여기는 x 빼기 일이죠. 그래서 x 빼기 일인 걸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얘도 x 빼기 일이고 얘도 x 빼기 일이고 얘도 x 빼기 일이고 얘도 x 빼기 일이고 x 빼기 일, x 빼기 일, x 빼기 일, x 빼기 일. 이 별 모양의 변 길이가 전부 다 x 빼기 일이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에이비 길이는 일이고요. 대응되는 피에이는 별 모양의 한 변 길이로서 x 빼기 일이고 비이 길이는 x로 설정했고 에이비 길이는 일이다. 따라서 x제곱 빼기 x는 일이다. 혹은 이렇게 두면 어찌 되었든 x는 일 플러스 루트 오 여기까지도 잡아낼 수 있죠. 그러면 보다시피 x제곱 빼기 x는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 이거 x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x가 되면서 또 일. 그러면 여기는 x 사승, 얘는 x 육승이 됩니다. 줄일 수 있는 것들은 다 줄여볼게요. x제곱이 x 플러스 일이니까 x 사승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이, x 육승은 음, 얘와 얘를 곱해서요. 삼 엑스제곱, 삼 엑스제곱, 이 엑스, 삼 엑스, 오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팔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얘는 x 플러스 일, x 사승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얘는 팔 엑스 플러스 오 다 더하면 <clears throat> 다 더하면 십이 엑스 더하기 십이 되면서 x는 결국 십육 더하기 육 루트 오. 주제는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요? 주제. 주제는 결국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가는 차수 낮추기, 이렇게 주제를 매길 수 있겠네요. 내신에 자주 나오는 형태니까 마찬가지 얘기였죠. 여기서도 다 차수 낮추기라는 주제로서 일 학기 중간고사에 아주 자주 나오는 단골 문제입니다. 자, 다음 유형에서는 또 모의고사, 교육청, 교육청 기출 변형들을, 기출과 기출 변형들을 집중적으로 계속 연결하겠습니다.